다음은 대전으로 가보죠. 한화가 기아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갔어요. 금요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정규 시즌 첫 경기가 열렸죠. 어, 육 회까지 기아의 한 점이 양팀의 유일한 점수가 되면서 이날은 경기 후반부터 경기의 양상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한 점 앞서 있던 위즈덤이 칠 회 솔로 홈런을 치면서 두 점 차로 달아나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 점수는 해당 경기 기아의 마지막 점수였어요. 한화는 육 회까지 제임스 네일 선수의 공략, 제임스 네일 선수를 공략하지 못했습니다. 백일 개의 공을 던진 네일은 실점 없이 마운드를 내려왔는데요. 어, 이것이 한화에겐 호재로 작용했죠. 칠 회 투아웃 상황. 전상현의 육 구째를 공략한 김태연 선수 홈런을 만들어냈고요. 볼넷으로 출루한 임종찬은 대주자 이원석과 교체되어 이 루 도루에 성공했습니다. 이후 연이어 나온 이진영, 문현빈, 황영묵이 볼넷을 얻으며, 얻어내며 만루가 만들어졌는데 바로 다음 최인호 선수 타석에서 곽도규의 공이 몸에 맞으면서 이 대 이 동점. 만루에서 플로리얼의 좌익수 방면 이 루타로 이 대 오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후 추가 실점 없이 한화는 두 점 더 달아나며 한화, 한화생명 볼파크 정규 시즌 첫 경기 홈팀의 승리를 팬들에게 성, 선물했습니다. 기아가 자멸한 경기였어요. 하지만 상대팀의 투수진들이 허점을 보인다 하더라도 한화 투수진들이 그만큼 점수를 준다면 소용이 없죠. 지난 시즌 기아의 강점은 점수를 많이 주더라도 그만큼 많은 점수를 내며 경기를 가져온 적이 많았으니까요. 하지만 한화는 달랐습니다. 폰세 선수가 칠 이닝 동안 안타 일곱 개 맞기는 했지만 여덟 개 삼진 이 실점하며 퀄리티 스타트 기록했고요. 이어나온 불펜 투수 박상원과 김서현은 좋은 불펜 자원이라는 걸 증명했어요. 박상원 세 타자 상대 피안타 없이 삼진 두 개 잡으며 매우 깔끔했습니다. 이태양 두 타자 상대 피안타 한 개, 볼넷 한 개, 노아웃 일, 이 루 상황을 만들어 다음 투수 김서현에게 마운드를 물려주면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만 김서현 선수 등판하자마자 두 명의 타자를 연이어 플라이아웃 시켰어요. 다음 타자 한준수 상대 육 구 끝에 볼넷을 내주며 투아웃 만루 상황 만들었지만 변우혁 선수 삼진 잡으면서 경기를 끝냈습니다. 김서현 선수 믿음직한 모습이었어요. 이 경기 기회를 잘 잡은 타자들과 폰세의 퀄리티 스타트 박상원과 김서현의 호투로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죠. 폰세 선수 오 회 말 종료 후에 더그아웃에서 선수들을 불러 모아 파이팅을 불어넣으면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장면 인상적이었습니다. 야수들에게 난 너희를 믿는다. 첫 득점만 나오면 잘 풀릴 것이기 때문에 첫 득점 낼 때까지 좀 더 힘을 내보자 라고 했다고 하죠. 이렇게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 사상 첫 정규 경기는 한화의, 정, 한화의 승리로 기록되게 됩니다. 다음날 선발 등판한 한화의 와이스 선수 일 회부터 삼 점을 헌납하며 위태로웠어요.
어, 삼 회 원아웃 만루 상황까지 만들어주게 되는데요. 삼 회 원아웃 만루에서 한 점만 내주며 사 실점하며 마운드 내려왔죠. 이후 권민규, 김정수, 김서현 불펜진들이 안타 하나 주지 않으면서 무실점으로 막아내는 동안 삼 회 노아웃 일, 삼 루에서 나온 황영묵이 양현종 가운데 몰린 높은 볼을 타격해내며 일 타점 이 루타. 이어진 노아웃 일, 삼 루 김태연 희생 땅볼로 일 타점. 투아웃 일, 삼 루에서 투 스트라이크 이후 삼 구째 타격해낸 채은성의 좌익수 방면 일 타점 이 루타로 삼 회 말에 사 대 삼 한 점차 추격에 성공하고요. 팔 회 말 원아웃 이, 삼 루에서 대타로 나온 안치홍의 좌익수 방면 이 타점 일 루타 사 대 오 역전에 성공, 이틀 연속 역전승을 가져가는 한화 이글스였습니다. 일요일 경기는 칠 회 이 대 이 동점 상황에서 원아웃 이 루에서 이태양이 김선빈에게 일 타점 이 루타를 맞은 것을 시작으로 바뀐 투수 조동욱이 김규성과 위즈덤에게 각각 일 타점 안타를 맞으며 칠 회에만 삼 점을 허용해 오 대 이를 만들어주게 되며 역전을 하지 못하고 지게 되었죠. 나름대로 한화는 기아 상대 삼 연전 성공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김서현 선수 이제 프로리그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내뿜기 시작하려는 것 같습니다. 두 경기 연속 구 회 노아웃 주자 있는 상황에서 등판했는데요. 어, 금요일 네 명의 타자, 토요일 네 명의 타자, 이틀간 총 여덟 명의 타자에게, 어, 피안타 하나도 허용하지 않았고요. 이틀 연속해서 볼넷 한 개, 삼진 한 개 기록했습니다. 어, 늘 그렇듯 포심과 슬라이더 위주로 던졌고요. 두 경기 평균 포심 백오십일, 백오십이 점 일 킬로미터, 슬라이더 평균 백삼십오 점 칠 킬로미터 기록했습니다. 한화의 클로저로 낙점되어가는 양상입니다. 현재 삼 승 오 패로 기아와 함께 공동 칠 위죠. 어, 매주마다 승리 마진 챙겨야 합니다. 아직 여덟 경기 치르긴 했지만 티끌 모아 태산이죠. 계속 패배보다 승리가 많은 한 주 한 주를 만들어 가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한화 상대로 일 승 이 패 거두었습니다. 더욱 아쉬웠던 점은 네일, 양현종, 올로로 이어지는 리그에서도 경쟁력 있는 수준의 일, 이, 삼 선발을 내보냈는데도 일 승밖에 못 챙겼다는 점인데요. 제임스 네일 선수는 졌는데도 불구하고 양팀 합쳐 압도적으로 가장 높은 승리 기여도 영 점 삼팔이를 기록했습니다. 육 이닝 동안 삼 피안타 다섯 개 삼진 이 볼넷 기록했어요. 어, 공을 적게 던지진 않았어요. 육 이닝 동안 스물한 명 상대하면서 백한 개 공 던졌습니다. 대략 한 타자당 약 다섯 개의 공을 던졌다고 보면 되고 한 이닝당 열여섯 개에서 열일곱 개 공 던진 셈입니다.
어, 완투 페이스로 치면 이닝당 열 개의 공으로 마무리하니까 완투 페이스보다 이닝마다, 어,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더 던진 셈이죠. 어, 스태티즈 선발 투수 평점은 육십구 점 받았습니다. 제임스 네일 선수. 근데 이거 절대 낮은 점수, 어, 낮은 점수 아닙니다. 이십육 일 임찬규 선수가 완봉승했던 날 평점 팔십육 점 받았고요. 이십팔 일 후라도 선수가 완투패 했던 날은 칠십육 점 받았습니다. 어, 과거 류현진 선수의, 어, 선발 투수 평점 보면요. 이천육 년 칠월 칠일 류현진 선수가 삼진 아홉 개 잡고 완봉승했던 경기에서 팔십사 점. 어, 이천구 년 칠월 십일일 류현진 선수 삼진 열네 개, 볼넷 없이 안타 세 개 받고 완봉승 거둔 경기에서는, 어, 스태티즈 평점 구십오 점 받았습니다. 네일 선수 열여덟 개 아웃 카운트 중에서 열 개를 뜬공과 땅볼로 잡고 다섯 개를 삼진으로 잡았으니 투구 내용상 투구수 많을 수밖에 없었고, 그 결과 잘 던지고도 폰세 선수보다 일찍 마운드에서 내려오다 보니 상대 타자들이 후속 투수들을 잘 공략했다고 봐야겠죠. 다음날 올라온 양현종 선수도 육 이닝 동안 스물일곱 명의 타자를 상대 사 사구 두 개 육 피안타 막기는 했지만 열한 개 아웃카운트를 땅볼과 뜬공으로 처리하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패배한 경기에서도 선발 투수들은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죠. 하지만 첫째 날 전상현 선수가 다섯 타자 상대 볼넷 두 개, 홈런 하나 내주면서 삼 실점. 곽도규 선수가 세 타자 상대 몸에 맞는 볼 한 개, 어, 그리고 볼넷 두 개 내주면서 이 실점. 이현범 선수 네 명의 타자 땅볼 처리하긴 했지만 안타 두 개 맞았고 이 실점 했습니다. 둘째 날에도 조상우 선수 네 명의 타자 상대로 두 명은 땅볼 아웃 카운트 두 개 잡았지만 이 피안타 일 자책점 기록했어요. 기아의 불펜진이 작년만큼의 위력을 보여주지 못하는 걸까요? 어, 마지막 날 디펜딩 챔피언으로 겨우 체면은 살렸습니다. 이 대 이 동점 상황이던 칠 회 초 변우혁 선수의 안타로 원아웃 일 루 상황에서 김선빈과 김규성이 각각 일 타점 이 루타 쳐주면서 사 대 이까지 달아난 기아는 투아웃 삼 루에서 위즈덤의 안타로 오 대 이를 만들었고요. 칠 회 말 최지민이 구원 투수로 나와 일 점 주기는 했지만 이후 나온 조상우, 정해영 선수가 추가 실점 없이 경기를 마무리하며 오 대 삼으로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기아는 한화와의 삼 연전에서 위즈덤, 위즈덤 선수가 터졌습니다. 제대로 터졌어요. 삼 일 연속으로 매경기 한 개의 홈런을 때리며 현재 문보경 선수와 같이 홈런 네 개로 리그에서 가장 많은 홈런 쳐내고 있습니다. 이승원 스카우트는 아담 올로 선수 구위는 좋으나 제구가 좋지 않다고 평가했어요.
투심은 사이드로 빠지는 느낌이 들고 스위퍼도 제구가 흔들리면서 리그 정상급의 투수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평가했습니다. 지금까지 십일 이닝 소화했고 육 실점 중, 어, 자책점은 오 자책점입니다. 어, 김태균 전 한화이글스 선수는 외국인 선수가 방어율이 못해도 삼 점대 초반은 나와야 한다면서, 어, 올러 선수의 지금의 페이스는 매우 아쉬운 성적이라고 했어요. 기아는 삼 승 오 패로 지금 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김도영과 박찬호 선수가 팀의 주축인데 부상으로 이탈하게 되-, 되었죠. 음, 이들의 복귀도 절실해 보이고요. 이번 시즌 오 패 중 사 패가 역전패입니다. 칠 회까지 앞선 상황에서 두 번 경기가 뒤집혔어요. 불펜진의 평균 자책점은 현재 팔 점 공칠입니다. 그리고 장현식 선수가 떠나면서 영입한 불펜 조상우 선수는 무려 현금 십억과 이십육 년 신인 드래프트 일, 사 라운드 지명권을 내주며 키움에서 데려왔죠. 현재 퍼포먼스 때문에 팬들의 여론이 좋지 않아요. 삼십 일 경기 전 이범호 감독은 기다려야 한다. 스피드는 올라올 것이다. 어디 몸이 안 좋은 부분은 없다면서 조상우 선수를 기다려주는 게 맞다고 했습니다. 시즌 초반이기는 하지만 곽도규가 네 경기 이십칠, 어, 이준영 선수 네 경기 육 점 칠오, 전상현 선수 세 경기 십 점 일삼의 방어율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펜진이 살아나줘야겠죠. 이번 주에는 기아 타이거즈 팬분들의 고참 선수들의 기록 행진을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형우 선수 지난주 홈런 두 개 추가하면서 KBO 통산 삼백구십칠 홈런 기록 중인데요. 앞으로 홈런 세 개만 추가하면 KBO 역대 네 번째로 개인 통산 사백 홈런 고지를 밟게 되고요. 대투수 양현종도 주말에 엘지를 상대로 KBO 역대 두 번째 개인 통산 백팔십 승에 도전합니다.